어, 이거는 어, 내가
Careful.
내가 어, 이거는 내가 시에 산 거예요. 내 돈이 있어서 내가 나는 돈을 벌었어요.
Do you have money? Really?
진, 지금은 없는데요. 어, 내가, 내가 나는 돈을 벌어서 시에 샀어요.
살 거라고요?
그리고 네, 샀어, 샀어요.
살 거라고요?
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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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 살 거라고 했어요.
I love you.
네. 살 거라고 했어요.
음.
네, 네,
네네네. 샀어요가 아니라 살 거예요.
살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거 시에 그린 거예요. 그리고 무지개예요. 그리고 써니가, 어, 써니가 예쁜 써니가 여기 한 캐나다는 이렇게 햇빛이 있으면 햇빛이 있으면 무지개가 있어요. 그리고 꽃도 펴요.
아, 아, 정말요?
그게 다 했어요.
어, 캐나다가 되게 아름다운 곳이네요.
네.
와, 그렇구나.
그리고 이름은 한국, 음, 영어 이름은 나야고 한국 이름은 김나예요.
어,
Last name 뭐지?
김.
김. 김이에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꾹. 빠이빠이. 다음에 만나요.
딸? 라이라, 근데 할, 이모 할 말이 있는데 그 시리얼 말이야.
어,
오늘 이모랑 마트에 가서 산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네가 살 거라고?
산 거예요.
다음에 꼭 사주세요.
산 거예요.
할머니랑 할아버지도 사주세요.
알았어, 빵!